여러분 가시죠. 예? 어디로?
어디로?
네, 바로 이분이 또 안내를 합니다. 생생한 현장 스케치. 우리 길정화 씨가 다녀온 곳 오늘은 어디일까요? 화면으로 길정화 씨 만나보시겠습니다. 길정화 씨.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길정화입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인천 송현동에 도착했습니다.
와.
자, 제 옆에 한상필 씨.
안녕하세요. 송림동 브루스를 내놓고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가수 한상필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충성. 네. 좋아 좋아 조아라 씨.
안녕하세요. 꽃길만 걸어요를 부르는 가수 조아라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천의 사나이 금진 씨.
예, 반갑습니다. 예, 행복한 나, 항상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는 가수 금진입니다.
아, 오늘은요 인천 송림동의 달동네 박물관에 저희들이 도착했거든요. 굉장히 추억이 좀 새록새록 묻어날 것 같아요.
네, 달동네 글자 그대로 눈물 나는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무척 기대가 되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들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가시죠. <laughs> 와.
아, 예, 입구입니다. 먼저 들어가세요.
네. 어. 네. 짠! 와! <laughs> 완전 변신?
변신. 중학교 오 학년.
<laughs> 자, 학생들 나를 따라와. 와. 이야, 여기 내 스타일이야. <laughs> 딱 내 스타일이야.
음.
우리 길정화 씨 스타일이네요.
요거 딱 입고 영화관 딱 하고.
나팔바지.
예뻐, 예뻐.
아, 이거 언니 스타일,
그거 내
우리,
언니 스타일.
스타일, 내 스타일.
우리 이쁜 누나 스타일.
조아라 스타일.
조아라 스타일.
아, 신기한 거 많네. 아, 못나니.
어.
어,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제가 알죠. 그거 옛날에 엄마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솜을 타서 이불을 새로 만들어서 겨울을 따뜻하게 나는 솜 타는 기계.
솜 타는 기계?
예, 솜을 탄다 그러면 여기서 헌 솜을 넣어서 이게 투닥투닥 해서 부피 이렇게 만들어서 이불 만드는 거.
예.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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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불만.
그거예요. 예, 이거.
아, 그러니까 저 밑에 솜이 있네. 저기 보이네요.
예. 우리 동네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기증했나 봐요.
네. 네.
우리 지구에 진짜로 있었어요.
어허. 야.
김장하는 거.
김장하는 모습은 좀 거의 비슷하네요.
네. 네,
그렇죠.
음.
같으죠. 그렇지만 맨손으로 했다라는 거.
와, 이거 백군천군 해가지고 이렇게 던지는 거 <laughs> 그거 있었잖아요.
네, 오미자라 그러고.
우와.
와, 신기하다.
자, 여기 디제이, 디제이 선일 선풍기, 선풍기.
우리 우리 집에 있던 선풍기다. 이야.
와.
자, 여기 우리 커피 한잔 하고 가시죠.
어머나. 어, 어머, 다방이야? <laughs> 어머, 그럴까? 갈까?
옛날에 우리 빵집이었었는데.
<laughs>
와, 신난다.
예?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우리 이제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응.
아침 열 시 전에 가면 커피 먹을 때 모닝으로 계란을 줬어.
진짜?
노른자.
그것도 노른자.
오.
띄웠어.
<laughs>
그렇지.
쌍화차에나 노른자 동동 띄워주고.
맞아. 엄청 맛있었어.
맛있었겠다.
그리고 우리 같은 그 일 없는 백수들이 가가지고 죽치고.
음. 어머, 금진 너는 인기 많았겠다.
아우, 그때는 나 너무 잘생겨가지고 여자분들이 이렇게 벌써 두 명 있잖아요.
잘생겨가지고 여자들 막 따라다녔겠다, 막. <laughs> 음.
아, 나도 그때 이뻤어.
아니, 모양이 너무 좋아.
오늘은 왠지 이 노래가 듣고 싶네요. 음, 근데 이 밑에 또 뭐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예, 한번 내려가서 우리 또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예.
예, 가봅시다.
예, 같이 가시죠. <laughs> 와, 너무 좋다, 여기는.
요 골목이 저쪽에 있어요.
어, 달동네, 옛날.
이게 그대로 아직 살아있어요.
어, 아직 그대로 있어요?
살아있어요.
오, 이쪽 아파트 말고 세트장이 세트장!
거의 세트 같으네요.
네, 옛날, 옛날
드, 드라마 세트장 같아요.
아, 옛날
<gasps> 와,
칠십 년대, 예, 육십, 칠십 년대 그,
집이에요, 옛날.
어머, 야, 어, 집이네.
예, 옛날 그 세트장 마냥.
우리 옛날에 처갓집이 저렇게 생겼어요.
어, 어, 나 마루, 아, 요즘엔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살아. 처갓집에, 그렇죠.
예.
텔레비 저렇게 있고, 저기 장인 장모님, 그,
와, 진짜 좋다.
이건 요, 요강이에요.
어머, 티비 보고 계시네
요강.
기밀이,
어르신들.
예.
기밀이.
어르신들 티비 보고 계시네요 지금.
요강.
예.
옛날 기밀 나오네, 기밀.
야, 어, 김일, 김일 선수.
와, 옛날 기밀.
<laughs>
어.
이
오!
와, 와, 진짜 나와.
티비가 있는 집은요, 그래도 괜찮게 사는 집이야.
옛날 유명했지, 기밀.
어, 티비 있는 집.
그렇죠.
이 집 주인이잖아.
예, 예, 예.
여기서 세를 주고, 어, 이때 이 집 주인이잖아.
아, 여기는 새.
세 주고.
여기 부잣집이네요.
부자죠.
여기 부잣집이에요?
집 한 칸만 있어도.
네. 야, 이거 뭐야.
요런 거 옆집, 이렇게 봐. 사글세.
사글세. 옛날에, 옛날에 사글세.
사글세.
옛날, 옛날 영화 벽보.
사글세.
예.
영화 벽보.
사글세.
와. 아니, 근데 여기 눈치가 못 다는 공간 아니야?
사글세. 요런 데서도 칠, 팔 명 한 가구가 살아요.
예. 한 가구가 살았어요.
네, 그럼요.
와.
홈이 신혼방이잖아.
어머! 아, 그러네요?
신혼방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옛날에는 저런 걸 결혼하실 때 여자분들이 저런 거 해왔어.
어우, 여기는
자, 이 정도만 돼도 그래도 집이 괜찮은 집이에요.
아궁에 불 떼고, 예. 음. 아, 어머. 음.
요런 데가 이제 공중 화장실에 두 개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돈 내고 이런 골목에 이런 게 잡화 가게가 많았어요.
아, 진짜 여기?
예, 예.
<laughs> 아리랑 담배.
담배, 아리랑
어머나, 아리랑 담배.
<laughs> 담배값, 여기 담배, 예, 여기,
그 당시 뭐
와.
여기 문 열고 이렇게 주셨잖아요.
풍년초, 풍년초 백양요 이렇게.
어. 아, 연탄깡.
이거는 연탄 파는 곳.
여기는, 여기서 팔아요.
이 양반이 연탄을 팔아 저렇게 두 개씩 집어서 가지고 다니고 새끼로
오, 오. 예. 어우. 어우, 수고가 많으십니다.
배달하고.
꼬아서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에도 저렇게, 저렇게 들고 두 장씩 들고
음. 어, 저렇게.
배달.
어.
아니 배달에 집에 가져오는 거예요.
아,
오.
우리가 사왔어요.
그렇군요. 오.
그렇죠.
네. 이야기.
자, 야, 수도국산은 우리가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물 틀면 집에서 나온 수도.
네.
그것을 얘기하는 건데요. 일제 강점기, 강점기 서울 노량진에서 그 송수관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대한민국 최초예요.
한강, 한강에서 여기 이렇게 끌어당겼다는 얘기네.
아, 그 노량진에서 여기까지.
끌어서.
어머.
어.
대한민국 최초.
아, 아, 그 얘기예요?
그 기록이, 기록이 있어요.
예. 음.
근데 그 멀리서 이렇게 끌어, 그 능력이 그,
아니, 여기 지대가 높으니까 여기 집수장이라 그러죠.
예.
물을 모아놨다가 그 압력으로 인천 시내 공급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었죠.
오. 아, 그런
아, 일본 사람들에서.
그래서 여기 수도가 있어서
거예요. 국산?
수도국산.
어.
예, 거기가 저, 저 위에 있는 건가요?
음.
지금 현재 남아있죠?
아, 있죠. 아, 집수장이 있는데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은 수도국산이라고 안 그래요.
예.
그럼요?
꼭산.
꼭?
꼭산.
아, 다 알죠. 인천 사람들은 꼭산이라고 하면 다 알아요.
<laughs> 아쉽다.
어, 원래 팔진 않아요?
파는 건데 오늘 마감했습니다.
음, 예.
배수지, 다르게 얘기하면 집수장.
집수장.
아, 물을 모아두는 곳.
예.
노량진에서 와서
여기 몇, 몇 킬로?
삼십이 킬로미터가 왔대요. 이 킬로미터.
삼십이 점 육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어, 노량진과 인천 사이, 어, 삼십이 점 육이.
노량진에서 여기까지. 유, 유.
<gasps> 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모았다가 그 수압으로 인천 시내 물을 공급하는 거죠.
예. 음. 동구, 중구. 어, 공급하고.
그러니까 요 주민들 다 먹고 살았다는
그렇죠.
아,
얘기죠, 뭐를.
그, 그 당시 인원은, 인구는 얼마 안 됐겠죠.
그러네요. 음.
그렇죠.
네. 네.
맛있어요.
다음에 오시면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어, 저희들은 뭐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기도 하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그냥 티비 시청하시는 전국 팔도를 아주 열심히 누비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길정화 씨를 위해서.